성적표를 들고 고려대학교 정시 결과를 분석할 시간입니다. 고득점자들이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어떤 문을 열었는지 살펴봅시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최종 등록자의 국수탐 백분위 칠십 퍼센트 컷 최고점은 의과대학의 구십구 점 영영을 기록했으며, 최저점은 교과우수 전형의 철학과가 팔십구 점 일영으로 나타나 합격선의 넓은 범위를 보여주었습니다. 백분위 컷 상위 다섯 개 학과는 의과대학에 이어 차세대통신학과 구십오 점 일칠, 통계학과 구십오 점 영이, 신소재공학부 구십오 점 영영, 전기전자공학부 구십오 점 일칠로 최상위권을 점령했습니다. 백분위 컷 하위 세 개 학과는 산업경영공학부 구십일 점 이팔, 불어불문학과 구십이 점 육이, 경영대학 구십이 점 칠이 순이었습니다. 대학별 환산점수 기준으로도 의과대학이 육백구십칠 점 이팔 점으로 가장 높은 합격선을 형성했으며, 일반 전형 기준 최저점은 산업경영공학부가 육백사십사 점 영육 점에 머물렀습니다. 환산점수 기준 상위 다섯 개 모집 단위는 의과대학에 이어 차세대통신학과 육백육십구 점 사칠 점, 신소재공학부 육백육십칠 점 일삼 점, 전기전자공학부 육백육십육 점 칠육 점, 인공지능학과 육백육십육 점 일영 점으로 최첨단 자연계열 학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위 세 개 학과는 산업경영공학부, 미디어학부 육백오십삼 점 일삼 점, 한문학과 육백오십삼 점 사팔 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지원 전략에서 가장 큰 변화는 자연계열 모집 단위에서 수학 및 탐구 영역의 지정 과목이 폐지되었다는 점과 다군에서 모집하던 학부대학이 가군으로 이동했다는 점입니다. 자연계열 지원자에게는 과학탐구 과목당 변환 표준 점수의 삼 퍼센트 가산점이 여전히 부여되므로 과탐 응시자의 경쟁 우위는 유지될 것입니다. 인문계열은 국어와 수학의 반영 비율이 삼십오 점 칠일오 퍼센트로 동일한 반면 자연계열은 수학 반영 비율이 삼십칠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아 수학 성적이 합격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일반 전형 모집 인원이 감소하고 교과 우수 전형 인원이 증가했으므로 자신의 내신 성적을 바탕으로 가장 유리한 전형을 선택하는 정교한 지원이 필수입니다.